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덕분입니다.
덕분스쿨에서는 여기 보시면 지구야 사랑해, 그렇게 지구 사랑하는 것을 하고 지구 살리기 운동을 지금 1064 살림운동이라는 이름으로 지구 살리기 운동을 천일 결사로 천일 동안 1차로 한번 해보자, 이렇게 해서 지금 오늘 며칠째 와세요? <laughs> 지금 여러분들이 지금 800일이 넘어서 지금 달려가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1000일 동안은 지구한테 얼마나 내가 지금 제대로 하는지 한번 살펴보자 해서 매일 지구한테 지구 살리기 한 걸 지금 생활 속 지혜에 이렇게 우리가 자기 한 것을 올려라 해서 지금 생활을 하고 있고, 특히 일회용 안 쓰기라든지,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종이컵도 안 쓰고 뭐라도 지구에 도움이 되도록, 심지어 샴푸 이런 게 지구에 도움이 안 된다면 내가 머리 감을 때도 샴푸로 안 하고 비누로 해야 된다, 이런 이야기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샴푸가 좋아서 지구에 도움이 된다면, 요즘은 또 식물성 이런 좋은 세제 이런 것도 개발해서 하니까요. 어쨌든 지구 살리기를 하자 이런 말은 지구가 <laughs> 내 집이라서, 더 좁히면 내 몸이라서, 그 자기 몸 사랑하는 것밖에 없습니다. 무슨 거창하게 이름 지구 하니까 대단한 것 같은데, 여러분 달나라에서 지구를 보면 지구 한 덩어리밖에 없어요. 그 한 덩어리도 그게 내 몸이라고. 내 몸 돌보는 거는 당연하지 않습니까? 매일 씻어주고 입혀주고 먹여주고 하면서 왜 내 집 지구는 안 돌보냐, 이런 거예요. 특별하지도 않고 너무나 당연히 해야 될 것이다. 그래서 1064란 말이 여러분들이 돈을 만약에 번다면 돈 벌은 10%는 고마운 표현을 해라. 부모님한테 3%, 형제 자매들 3%, 6%는 하고 4%는 이 세상을 향해서 하라. 그래, 6, 4. 더 깊은 뜻은 제가 강의해 놨으니까 1064 참고하시면 되고, 일단 간단하게 10가지 실천이 있습니다. 원래 있는 법칙 10가지. 지금 여기 자기는 처음이자 마지막이다. 또 광명의 빛, 이렇게 두 가지 두 가지 해서 네 가지 해서 우리가 실천을 꼭 해야 될 이렇게 10가지들을 새기면서 옷의 색깔이나 또 그날 그날 새기는 것을 되새기면서 실천에 옮기고 홍보도 하고 알려서 함께 하기도 하자, 이런 운동이 지구 살리기 운동입니다. 한마디로 내 집 내가 돌봐야 되고 내 몸 내가 돌봐야 되는 것밖에 없다. 너무나 당연한데 그동안은 그렇게 하지 못해서 반성하고 출발해서 지금 달려가고 있습니다.
특히 뭐 밭에 농사 지을 때도 비닐을 하나라도 썩는 비닐으로 개발해서 쓰고, 또 될 수 있으면 지구한테 해롭지 않게 약 치는 것도 삼가고 뭐 이런 여러 가지가 다 포함되겠죠. 여러분이 다 알고 있듯이 실천하시면 됩니다. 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덕분입니다.